네, 어, 오늘 저희 배우들이 어, 마지막 공연인 배우들이 있어서 네, 이렇게 간단하게 마지막 공연 무대 인사, 감사 인사를 간- 드리는 시간을 잠시 가지려고 합니다. 근데 마지막 공연이 아닌 배우도 있는데 그 배우도 소감을 간단히 말하긴 할 거예요. 그럼 안 하죠? 그러니까 어떤 말씀, 말이, 말이든 소감이든 할 거니까, 그치? 자, 그럼 네. 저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어, 저요?
네.
아, 안녕하세요. 해리 역을 맡은 신은호입니다. 그 마지막 공연이 아닌 배우가 바로 전데요. <laughs> 그래도 짧게 말씀드리자면 항상 객석을 가득 채워주시는 관객분들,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녁 공연 화이팅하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조심히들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빌리 후커 역할을 맡았던 배우 정욱진입니다. 어, 사실 어, 제가 삼십구 회를 했는데요. 어, 제가 이제 공연 일을 시작하면서 이 작품에서 이 역할로 가장 그 고음의 음, 음, 음역을 찍었었어요. 아니, 이, 이 노래가 그런 노래가 있었거든요. 처음에 오케이 목장에서 아, 이게 그, 그게 뭐 들리시기는 안 그러실지 모르지만 부를 때는 상당히 높은 음이에요. 그 세계적인 테너 그 파바로티님이 빈체로 빈체 이게 B 플랫인데 B 플랫인데 그 저희 아, 아 이거는 그 B 플랫에서 B 플랫에서 B, C, C 샵, D 그렇게 높은 음이에요. 그래서 매매 그, 뭐 매매 뭐 이렇게 다 클린 만족스럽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런 의미가 굉장히 저 개인적으로는 의미가 있고요. 제가 원래 보통 말을 잘 못해가지고 말을 짧게 하는데 항상 저 빌리는 대사가 적기 때문에 또 지금 좀 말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 사실 이렇게 사실 큰 대학로에서 상당히 큰 가장 거의 제일 큰 극장인데 이 극장을 가득 메우셔서 정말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코미디 작품은 또 관객 여러분들이 얼마나 즐겨, 같이 즐겨주시냐에 따라 또 배우들도 신나고 같이 작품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는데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이 객석을 저희 외롭지 않게 어, 항상 이렇게 열심히 채워주신 뉴프로덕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사실 이제 코미디다 보니까 굉장히 그 중간중간 애드립도 많고 즉흥적인 상황이 많았는데요. 어, 그래서 큐 대사나 이런 것들도 타이밍도 좀 다르게 하고 조금씩 다르게 하고 이랬었는데 항상 잘 맞춰주신 우리 감독님들께도 감사드리고, 저 너무 신나다 보니까 막 신나가지고 막 총 부수고 막 권총 막 두둥강이 되고 막 이랬었었는데 그 잘 <laughs> 케어해주신 무대 감독님과 이제 스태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요.
어 저기 좀 저기 뭐냐 그 일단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제 오늘 그 쫑파티를 저희 소고기를 먹게 됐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냠냠.
왜 소고기 먹어요? 오빠 못 오시잖아요 오늘.
아, 아,
아까 안 온다 해가지고.
아,
고기만 낼 거예요.
깼어.
아,
아, 끝났나요?
네, 끝났습니다. 네.
네, 조세핀 마커스 역을 어, 연기한 이영미입니다. 어, 근데 마냥 아주 시원할 줄 알았는데 마냥 시원하지만은 않네요. 이렇게 뭐가 이렇게 좀 마음에 좀 네, 남아있는 게 있는, 있네요. 음, 코미디 한다고 왔는데 아, 진짜 역대급으로 힘들었고 네, 코미디가 이렇게 힘든 거였나요? <laughs> 몸이 왜 이렇게 힘들죠? <laughs> 저의 땀도 정말 제가 했던 작품 중에 최고로 많이 흘렸던 것 같고 땀과 저의 관절을 바쳐서 네, 여러분의 그 웃음 하나를 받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울리는 게 더 쉬워요. 우, 웃게 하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우는 게 쉽고 웃, 웃는 게 어려운 사람인데 네, 누군가를 울리는 일보다 누구를 웃게 하는 게 정말 어렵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이번에 정말 더 체험했고 예, 여기 같이 한 이런 동료 배우들 너무 누군가를 웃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신 분들 너무 존경하고 예, 이 지구상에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신 모든 분들을 존경한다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사실 그, 어, 많이 어, 자리가 좀 비어있는 상태로 시작을 했었는데 저쪽에서 저희가 소대에서 보면 저 위쪽이 이제 요만큼 보여요. 근데 점점 거기가 자리가 차가는 걸 보면서 아, 너무 행복했고 감격스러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두 시간 반 동안 저희와 함께 어, 행복해 해주시고 즐거워해 해주시고 웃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현실을 내려놓고 여, 이 두 시간 반만큼은 네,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삼 년 또 돌아오겠죠? 이렇게 사랑해 주셨으니까 네, 그때 또 다시 뵙도록 하, 저 말고요. <laughs> 저 말고 네, 누군가가 오시겠죠. 네, 그때 다시 웨스턴 스토리 돌아왔을 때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조니 링고 역의 원종환 배우입니다. 저는 이제 초연도 했었고 재연도 이제 왔었는데 정말 재연까지 하면서도 초연 때도 뭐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대사만큼 정말로 이렇게 끝날 때 되니까 사람들이 이 정도로 많은 관심을 줄 줄 정말 몰랐습니다. 저희도 너무 많은 관심을 주셔서 너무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그 초연 때 그 이걸 같이 만들었을 때 그런 회의를 많이 했었어요. 어떤 코미디를 할 거냐. 우리는 우리가 추구하는 코믹은 어떤 종류의 코믹이 되어야 어, 관객들이 좋아할까라는 거를 했었을 때 되게 많은 얘기를 했었다가 정말 해보지 않은 코미디를 해보자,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코미디가 어, 먹힐지 안 먹힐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막 벽도 많이 파괴하고 어떻게 보면은 무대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정말 무대에서 구현을 하고 즐겁게 하고 있는 것들, 이런 코미디를 하자고 했을 때 저희에겐 좀 도전이었고 이게 정말 먹힐까? 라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해서 어, 만들게 됐었는데 이렇게 재연 때 딱 와서 이게 먹힌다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뿌듯하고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어, 사면도 뭐 올 테지만 누가 할진 모르겠지만 그때도 여러분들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아까 음, 우리 욱진이가 말했듯이 정말로 우리 스태프들, 저희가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정말 저희도 몰라요. 근데 그런 것들에 다 맞춰주고 뭐라고 안 하고 뭐 더해라 하면서 격려해주고 어, 도와준 우리 스태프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께 제일 감사드리고요. 어, 창작 뮤지컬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인 존슨 역의 조영화입니다. 와, 제가 사실 편지를 써왔어요. <laughs> 그 마지막 편지씬 때 매 공연마다 저는 편지를 받았는데 제가 편지를 이렇게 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서 오늘 편지를 좀 써왔는데 최대한 빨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인, 버드 해리, 프레디 심슨, 케이트 코벳, 잭 마시, 빌리 후커, 스텝 선생님들, 그리고 뉴프로 대표님, 피디님, 매니저님, 연출님, 조연출님, 어, 도와주신 모든 연출진 선생님들, 그리고 그동안 다이아몬드 살롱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만나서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난
애기.
여기까지 만든 것 같아.
만든 것 같아 정말 기뻤어요.
음.
덕분에 공연도
무사히 마무리하고 <laughs> 웨스턴 스토리에 참여하게 돼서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거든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서부극을 훨씬 좋아하더라고요. 그건 아마 우리가 연습실에서 행복하게 보낸 시간들 덕분일 거라 생각해요. 그 덕분에 지금의 공연이 완성되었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서부극에 열광했는지도 <laughs> 모르죠.
완성. <laughs> 서부극에 열광했는지도 모르죠. 이제는 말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저는 여기를 떠나려고 해요. 알잖아요. 여긴 서부니까. 서부의 정신에 따라 각자 새로운 신화를 개척해야 하니까요. 어디 가서든 내 삶의 주인공은 나 자신이라는 거 잊지 말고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하며 오늘을 살기로 약속해요. 알았죠? <laughs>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든 늘 응원할게요. 오빠도 언니도. <laughs> 이, 이, 이상, 이상 제인 존슨의 조영아였습니다.
오, 어떻게. 이상 제인 존슨이었습니다. 잘했어.
괜찮아요. 뭐 그렇게 눈물이 날 수도 있고 그런 거지.
네.
네.
아이고.
아유, 괜찮아요. 네.
아, 제 주인공이니까 마지막에 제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 그 이유는 이제 지금 마지막 공연이 아니라서 네, 먼저 한다고 하네요.
네네. 네, 저 저는 이제 저녁 공연이 남았는데요.
네.
어, 너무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 정말 저희 연습 때부터 너무 치열하게 했는데 그래도 관객분들이 너무 많이 보러 와주셔서 그게 다 그래도 다 보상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웨스턴 스토리 앞으로 뭐 계속 삼 연 <laughs> 이런 얘기 나왔지만 계속 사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어, 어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했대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제가 진행을 하니까 저기서부터 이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이 됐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프레디 심슨 와이어트 어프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어, 예, 어, 감사합니다. 예. 어, 우선 정말 행복했습니다. 너무 행복했고, 어, 이 공연이 사실 아, 네, 그 전에 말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 아까 제가 이렇게 느닷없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살짝 제가 팔에 아마 제 부츠가 부딪혔을 거예요. 정말 죄송하고, 네, 죄송합니다. 네. 아니, 그, 그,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느닷없이 올라갔는데 뭔가 바, 부츠에 딱 걸린 것 같아가지고, 네, 아무튼 죄송했습니다. 네. 어, 제가 이 공연 연습을 처음 할 때 종환이 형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형, 이거 뭐 어떻게 뭐 하면 돼요? 어디까지 돼요? 했는데 종환이 형이 할 수 있는 거 다 하라고.
그래서 저도 너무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즐겨주신 것 같고, 어, 여러분들 이렇게 또, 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뭐 힘들 수도 있잖아요. 뭐 고되거나. 근데 여러분들이 와서 많은 위로를 받았으면 해요. 네, 그 하루가 힐링되는, 네, 그런 공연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 매 공연마다 항상, 네, 노력했습니다. 그게 뭐 어느 누군가의 마음에 닿았을 수도 있고 어느 누군가에게는 당연히 뭐 안 닿았을 수도 있겠지만, 네, 음, 닿길 바랬어요. 어, 항상 이렇게 많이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코미디란 작품, 코미디란 장르가 항상 느끼는 건데, 음, 함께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정말로. 네. 이 코미디란 장르만큼은 여러분들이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저희도, 저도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원 없이 후회 없이 한 것 같아요. 네. 매 공연마다 제가 최선을 다하지 않아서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었고, 네. 뭔가 좀 당연히 부족했을지언정 할 수 있는 그 최선은 항상 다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너무 그동안 감사했고, 음, 항상 건강하시고, 네, 어, 아프지 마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이 공연을 기다리실 수도 있잖아요. 아이고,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네, 또 온다면 여러분들도 그때도 많이 즐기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항상 이 모든 스태프들이 너무 많이 고생을 하셨어요. 이 땀범벅이 된 옷을 매일같이 깨끗하게 해주신 뭐 의상팀, 뭐 조명, 네, 음향 너무 감사했고, 여러분들 오늘 토요일인가? 아, 일요일이죠. 네, 벌써 일요일이네요. 다음 주에는 이제 이 공연이 없을 텐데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고 항상 <laughs> 저 원래 늘 네. 화이팅! 어차피 살 거 화이팅 안 했으면 뭐예요, 그죠? 저는 그렇습니다. 어차피 할 거 화이팅 안 하면 나만 손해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어차피 이렇게 살아가실 거 힘내서 살아가요. 힘, 아유, 이러면 뭐 나만 손해잖아. 어차피 할 거. 네. 그래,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도 그동안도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이제 어떻게 뭐 포토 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아,
네, 네, 괜찮아요.
포토타임.
이쁘게 다 담아주실 거예요.
다 울었어.
네.
저기 앉아서 하나요?
어디로?
아, 어디 앉아서 해요?
아, 앉아서 여기가 이게 더 이쁘다.
아, 네. 아, 앉아서요. 네, 몰랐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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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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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세요.
아니 저 앞에 앉아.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괜찮아요. 물, 물 수도 있지 뭐.
네. 네.
저도 종종 울어요.
아, 정말요?
네, 그럼요.
오늘은 왜 안 우셨어요?
네가 무슨 안 울었어요. <laughs> 저도 종종 울어요. 네, 종종 우는데 네, 오늘 이 악물고 참았어요. 포토 타임.
네.
네, 어떻게 저기 우리 기준에서 왼쪽 먼저 볼까요? 왼쪽. 네. <laughs> 가운데. 오른쪽. 자, 그대로 이제 이 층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오른쪽. 네.
이 층 오른쪽?
이 층 가운데. 이 층 왼쪽. 자, 마지막으로 가운데. 네. 네. 됐나요?
네.
네.
다 같이 가운데로 모여서 인사하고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마지막 인사들 이렇게 조용한가요? <laughs>
네, 네, 그럼요. 왜냐면 이게 또 여러분들이 또 네, 찍으셔야 되니까.
네, 극과 상반되게 우리가 진중함을 떨었네요.
네.
네.
어떻게? 네.
어, 진행을 하셔야죠.
아, 예.
진행하세요.
어떻게 뭐 어, 어떻게 마지막 인사 어떻게 할까요?
어떡할까요?
네.
어떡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떡할까요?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갈까요?
감사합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좋아요.
할까요?
네.
총 이렇게 하고 끝낼까요?
어떻게요?
이렇게
아, 좋아요.
아, 이렇게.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좋죠.
쏴요. 어떻게 해요?
쏴요.
쏴 이렇게?
쏴요. 네.
그럼 너무 버르장머리 없는 거 아닌가요?
쏴면 이제 쏴야지.
이해해 주세요. 네. 갈까요?
인사합니다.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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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빵, 빵.